안녕하세요. 둔내 원주민 부동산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 하우스가 있는 저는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 소사리라는 곳인데요. 생활권은 둔내예요. 둔내에서 지금 한 15분 정도, 그 다음에 안흥은 한 10분 정도 가겠네요. 근데 이제 KTX 역이나 그 다음에 IC가 둔내 쪽이 이제 가까워서 그래서 생활권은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하우스가 4동이 있는데 지금 앞에 있는 게 60m 정도 돼요. 그리고 뒤에 게 50 몇 메다 뭐 이렇게 해서 지금 4동이 있는데 평균 해보니까 한 50m 정도는 되겠더라고요. 그리고 토지 가격은 지금 괜찮아서 괜찮은 금액이고, 그 다음에 여기 환경은 이렇게 지금 집이 하나가 있어요. 집이 하나 있고 이렇게 지금 있는데, 저 위쪽에 지금 보이는 하우스 저것도 가능하긴 하지만 지금 제가 위치가 더 좋아서 저거를 지금 찍고 있는 상태고요. 여기 지금 전원주택들이 몇 개 있죠. 여기서 조금 이렇게 내려가면은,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둔내 방향이고요. 둔내 갈 때도 이쪽으로 가고 안흥 갈 때도 이쪽으로 가고, 그 다음에 새말IC는 이렇게 반대길, 이 길로 가면 이제 새말IC 가는 길이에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물이 흐르죠. 앞에 물이 흐르고 앞쪽에 이렇게 나지막한 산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뒤에도 이렇게 산이 있고, 그래서 하우스 농사를 지으실 분들도 필요하실 것 같고, 그 다음에 길가라서 여기 이제 그런 거 이용하실 분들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전원주택을 지으신다든가 어떤 개발하실 분들도 금액대가 괜찮아서 향도 지금 정남향이거든요. 이렇게 해서 뒤에도 나지막한 산이 있고, 지금 잣나무 숲이에요. 보니까. 그래서 사계절 저 나무는 푸르를 테고, 좀 위치적으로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거 찾으셨던 분들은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세요.